문재인 정부의 성공적 마무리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내내 바빴다. 정말이지 해피, 해피하우스에 가서 잤다.
국제이죠.
그러고 나서 병원에 갔다.
그러면서도 이번 재보궐선거에 나타난
마치 해피 여관인 것 같다.
어떤 그 질책에 대해서는 분명히
해피하우스에서 갔다 오고 나서 나는
앞으로 우리 당이 국민과 함께
병원에 갔다. 웬걸 난 사, 나의 증상을 말해줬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약을 줄여주셨다.
행복을 그런 대한민국
일곱 알, 아홉 알에서 일곱 알까지 줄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점점 줄어서 나중엔 정신과 약을 끊고 싶다.
이재명 대통령은 회복, 도약, 포용이라는 국정 목표 아래 국내에 산적한 과제 해결에 더욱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다음 달 하순 첫 한미 정상회담과 유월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 등 숨가쁜 외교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해피하우스 갔다 오고 나서 병원 갔다 오고 나서 내내 잠만 잤다.
재보선 패배로 악화하는 민심을 확인한 문 대통령이 남은 일 년가량의 임기 동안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프로, 아니, 프로그램이란다. 오늘 영상을 너무 늦게 켰다.
연합뉴스티비 홍재성입니다.
저녁 여덟 시에 켰다. 자고 있다면 미안하다. 알람 듣고 있다. <laughs> 아만나 드립을 하는데 토토가 신경질을 냈다. 짜증을 냈다. 개드립 치지 말라고. 그래서 내가 했다. 개가 옆에 있어. 그런 말 하지 마. 토토가 하는 말. 어이가 없어서 쳐다만 보고 있었다. 토토가. 토토는 오늘 빨간 스카프를 했다. 빨간 목도리를 했다. 대한민국에 욘사마가 있다면
하루하루의 확진자
상인동에는 토사마가 있다고. 정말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 토토가 그 말 하니까 네가 한 짓을 생각해봐.
확신합니다. 정부는 이 치열한 전쟁에서
오늘 너무 힘들었다고 말했다. 세 시간 동안 걸었는데 너는 안겨만 있었잖니 하니까 토토가 새벽이라 너무 추웠다 했다.
확진자가 새로 육백칠십삼 명 나왔습니다. 이틀째 육백 명대 경험적으로
사실 이렇게 딱딱한 말투를 쓰는 이유는 브이로그란 게 이런 거라고 하더라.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다. 할 말 없다. 그저 단지 저급한 영상 올릴 뿐.
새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육백칠십삼.